시편 92편 12절에서 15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번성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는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존재입니다. 유익을 주는 존재 그 이상을 넘어서서 사실 나무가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나무가 하나도 없다 그 말은 그곳에 생명이 살 수 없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나무는 항상 사람과 함께 공존해 왔습니다. 자, 그럼 이 나무가 인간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 것인가? 첫째로 환경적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자, 이 나무는 광합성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요, 산소를 배출시켜 줘가지고 대기의 질을 유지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리고 증산작용을 통해 가지고 주변의 기온을 자연스럽게 조절해 줘요. 또한 이 나무의 뿌리는 토양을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줘 가지고 침식과 산사태를 예방해 준다고요. 뿐만 아니라 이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 낙엽은요, 그 토양에 영양분을 공급해 줘요. 영양분. 그래서 생물의 다양성을 돕고 있단 말이에요. 이 나무가 얼마나 이 생명에 있어서 중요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됐죠. 자, 그리고 나무는 경제적으로도 큰 유익을 가져다 줘요. 자, 나무는요, 건축, 그리고 가구, 종이 등의 산업에서 아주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그리고 재생이 가능하고요, 친환경적인 소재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일나무는 식량 자원을 제공해 줘요. 그리고 일부 나무는 아주 귀한 약재료. 그래서 이 한약방 거리를 가보면 다 나무 조각들이 있어요. 그게 다 약재료로 쓰이는 나무거든요. 약재료. 이 나무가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리고 나무는 심리적 안정과 건강을 증식시켜준단 말입니다. 자, 숲속이나 나무가 많은 곳에 있을 때 스트레스가 줄고 심리적 안정이 돼요. 그리고 산림욕을 하잖아요. 산림욕. 그러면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준다고 그래요.
이 숲에 있어서 그 피톤치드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면역력을 높이고 또 그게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 자, 이뿐만 아니라 이 도해지에서 이 숲은 그 미세먼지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줄여가지고 호흡기 건강에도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나무는 그냥 단순한 식물이 아니에요. 인간의 삶과 지구 환경 전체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귀한 동반자다. 동반자라. 자, 우리의 건강, 그리고 경제, 심리, 문화, 심지어 이 영성에 이르기까지 이 나무는 조용히 그러나 깊이 있게 우리에게 유익을 끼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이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항상 나무가 등장하고 있어요. 성경을 보면 항상 중요한 사건 속에 나무가 등장해. 나무가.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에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리고 무화과 나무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 이야기에는 방주를 짓는 재료로 삼았던 잣나무가 나옵니다. 잣나무. 그리고 아브라함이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불렀을 때에 심었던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에셀나무. 에셀나무. 에셀나무를 심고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불렀어요. 자, 그리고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 무슨 나무가 등장해요? 어디에 불꽃으로 나타났어요? 가시떨기나무. 가시떨기나무에 불꽃으로 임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시떨기나무는 법궤의 귀한 재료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자, 우울증에 걸린 엘리야가 어떤 나무 아래에서 위로를 받았어요? 몰라요? 로로 시작하는데 로. <laughs> 로뎀나무 그늘 아래에서 우울증에 지쳐가지고 다 죽어가는 엘리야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힘을 주시고 다시 살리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무슨 나무로 표현하셨어요? 포도나무. 포도나무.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는 새하늘 새 땅에 생명나무 이야기가 나와요. 생명나무 이야기. 그러니까 이 나무는 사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동반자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나무 이야기가 나와요. 종려나무 그리고 백향목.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우리 정정자 성도님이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할렐루야, 백향목같이 성장하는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종려나무와 백향목이 주는 교훈이 뭐냐? 그거를 좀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종려나무가 주는 교훈입니다. 종려나무. 자, 종려나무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가 뭐예요? 소나무. 그냥 어디를 가도 소나무가 있어. 어디를 가도. 근데 이스라엘은 어디를 가도 눈에 보여지는 것이 뭐냐? 그게 종려나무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땅에는 종려나무가 흔합니다. 자, 그런데 이 종려나무는 구부러짐 없이 곧게 자라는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한 20m까지 쑥 자라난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종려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 바로 강인함입니다. 강인함. 종려나무는 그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 비가 내리지 않는 사막에서도 잘 자라난다는 거예요. 게다가 막 뜨거운 막 태양빛 아래서도 잘 견뎌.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서도 계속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종려나무가 그 강력한 어떤 생명력을 지닌 그 원인이 뭐냐? 그건 바로 뿌리를 깊이 내리기 때문이다. 여러분, 물기가 없는 사막에서도요, 이 종려나무는 무려 50m까지 뿌리를 내린다는 거야. 위로는 20m까지 자라는데 뿌리는 50m까지 내려간대요. 50m까지. 야, 그러니까 이게요, 웬만한 가뭄도 끄떡이 없는 거. 50m까지 내려가니까 그 밑에는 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는 거예요. 뜨거운 태양빛 아래서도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 50m 밑에서 이게 수분을 공급받으니까 마르지 않고 푸르름을 유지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받는 정정자 성도님도 종려나무와 같이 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돼. 그냥 말씀 속에 뿌리를 쫙쫙 내려가면 어떤 막 환난이 와고 뭐 비바람이 몰아치고 가뭄이 와도 끄떡이 없다, 그 말이에요. 끄떡이 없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셔서 종려나무처럼 강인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종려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 유용성입니다. 유용성. 자, 종려나무는요, 여러 가지로 유용해. 그 나무가. 우리가 보통 이 소는 버릴 게 없다고 그러잖아요. 예? 우리 김충환 권사님 소 버릴 게 하나도 없죠? 예, <laughs> 그냥 꼬리서부터 뭐 발부터 그냥 다 소는 버릴 게 없다 그런 말이 있는데, 종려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종려나무도 버릴 게 없어. 버릴 게 없어. 약재로도 유용하게 쓰이고 건축 목재로도 쓰이고, 그리고 잎과 줄기는 섬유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실, 로프, 바구니 같은 것을 만드는 데 쓰여져요. 그리고 그 나무에서 나오는 그 수액이 있어요. 수액. 수액으로는 뭘 만드느냐? 화장품과 술을 만드는 데 쓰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려나무는 버릴 게 없어. 그냥 뿌리에서부터 모든 이파리, 모든 수액, 열매 다 귀하게 쓰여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가 주는 교훈이 유용성, 유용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경자 성님도 하나님 앞에 버릴 게 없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하나도 버릴 게 없이 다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겠어요. 근데 이 땅에는 참 쓸모없는 사람이 많아. 쓸모없는 사람이. 예수님 당시에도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라는 말을 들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가룟 유다야, 가룟 유다. 예수님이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가룟 유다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쓸 게 없어. 쓸 게 없어. 그리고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예수님이 아이고, 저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저에게 좋았을 뻔했구나, 이런 말씀을 준 거예요. 자, 교회 공동체에 조금도 유익이 되지 않는 신자도 더러 있어요. 담임 목사의 사역에 도움을 주기는커녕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소한 실수와 작은 허물들을 막 들춰내가지고 비방의 수단으로 삼는 것을 은근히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에 더 관심이 많아가지고 늘 하는 일이 자기 유익을 위한 일이고 육에 속한 일들만 골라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있으면 참 교회가 힘들어. 예배에도 은혜가 없어. 은혜가 없어요. 그 한 사람이 막 온통 막 물을 흐려버려.
그러니까 막 예배가 쫙 가라앉아 있고 성도들의 얼굴이 굳어져 있고, 그렇게 지속되면 사람들이 견디질 못하니까 한 사람 두 사람씩 막 떨어져 나가요. 이 교회 공동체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유용하게 쓰임받는 신실한 일꾼들이 많아져야 돼요. 한마디로 버릴 게 없는 성도가 돼야 돼, 하나님 앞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다 종려나무와 같이 유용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 서로에게 유익한 존재가 돼야 돼. 목회자에게도 유익한 존재가 돼야 돼. 이웃들에게도 유익한 존재가 돼야 돼요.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복된 인생이고, 그런 자들이 영원한 천국을 기업으로 받고 상속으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 정정자 성도님이 종려나무와 같이 유용하게 쓰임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종려나무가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이 뭐냐? 승리입니다. 승리. 자, 왜 승리냐? 종려나무 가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장수를 환영할 때 쓰여졌다는 거예요. 막 전쟁에서 막 장수가 이기고 돌아왔어. 그러면 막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막 그를 환영하고 축복해 주는 거예요. 승리하고 돌아온 장수여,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러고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었어요. 자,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그러지 않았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그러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했잖아요. 그래서 종려나무는 승리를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승리를. 자, 우리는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면서 살아요. 그런데 이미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길 힘을 주셨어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는 성도가 되면 안 돼. 이제는 이겨야 돼. 반드시 이겨내야 됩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잖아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넉넉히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정자 성도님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미 이길 힘을 주셨기 때문에 넉넉히 이길 수 있어. 아주 간신히 이기는 게 아니야. 완전히 넉넉하게 이기는 승리. 이 승리를 우리가 만끽해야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넉넉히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는 백향목이 주는 교훈을 살펴봅니다. 백향목.
자, 백향목은 레바논의 높은 고지에서 늘 푸르름을 유지하는 상록수예요. 상록수, 상록수. 어떤 기후에도 변함이 없고요. 색깔이 분명한 나무입니다. 자, 보통의 나무들은 비바람 폭풍우가 몰아치면 막 휘어지고 구부러져요. 근데 백향목은 결코 휘어지거나 구부러지는 일이 없어. 그냥 하늘 향해서 곧게 자라는 나무예요. 백향목. 자, 이 백향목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 바로 인내입니다. 인내. 자, 종려나무는 무더위에 잘 견디는 나무예요. 종려나무는. 그런데 백향목은 추운 겨울을 잘 견디는 나무야. 추운 겨울. 높은 고지에서 강력한 추위를 잘 견디고 자란 이 백향목은 그 재질이 얼마나 단단한지 벌레가 파먹을 수가 없대. 벌레가. 그렇게 나무가 단단하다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서 개척하고 목회할 때에 IMF 시대가 왔고, 그러면서 그냥 이 집주인이 부도가 나는 바람에 그냥 건물에서 쫓겨났어요. 그래가지고 집사람 친정으로 가고, 저는 그냥 지하 교회에서 생활을 했거든요. 지하 교회. 한 18평, 20평 되는 남짓 그 지하 교회에서 그냥 거기서 먹고 자고 생활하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잠을 그냥 장의자 이렇게 그냥 두 개 겹쳐놓고 거기서 잤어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눈 떠보면 바닥에 이렇게 소복하게 이렇게 나뭇가루가 이렇게 막 여기저기 떨어져 있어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벌레가 이 장의자를 긁어먹어가지고 그 가루가 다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소복히 소복히 쌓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장의자가 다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쑥쑥 구멍이 뚫려 있어. 그런 곳에서 한 6개월 살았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 막 여기 가슴이 답답하고 막 숨도 안 쉬어지고요. 근데 그 나무가 어쨌든 벌레가 갉아먹잖아요. 다 이렇게 갉아먹어요. 다. 그래서 나무를 보면 구멍이 막 뚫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 백향목은 너무 단단해가지고 나무가 벌레가 갉아먹을 수가 없대. 단단해가지고. 그래갖고 백향목은 벌레가 파먹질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병이 안 들어. 병이, 백향목이. 그래서 이 백향목 수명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기본이 1000년이고 그냥 보통 한 2000년 정도 이렇게 다녀요. 백향목 수명이. 그리고 얼마만큼 크게 자랐느냐. 장정 7, 8명이 이렇게 팔을 둘러 안아도 그거를 다 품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커다랗게 자라난다는 겁니다. 이 백향목이.
야, 그래서 이 백향목은 어떤 추위에도 어떤 강력한 벌레에도 끝도 없이 견디는 나무요. 견디는 나무. 그래가지고 인내를 상징하는 겁니다. 인내, 인내. 자, 우리는 참 인내가 부족해. 그렇죠? 인내가 부족해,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연초에 막 하나님 앞에 막 다짐하고 결심했던 것들, 그거 끝까지 인내하면서 지켜가는 사람 별로 없어요. 중도에 다 포기해버려. 연말 가면 아이고, 이 죄인 용서해 주세요. 제가 연초에 이렇게 다짐하고 이렇게 결심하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돌아보니까 제가 한 게 없습니다. 아유, 죽여주시옵소서. 연말 가면 그냥 이런 회개가 저절로 나와. <laughs> 왜 그럴까? 우리가 인내를 못해서 중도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인내를 못해서 조석간에 변하고 작심삼일일 때가 많아요. 자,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자꾸 인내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어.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인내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고 영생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백향목처럼 모진 시련에도 인내함으로써 잘 견디어내시기를 바라고 구원을 이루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백향목이 주는 교훈이 뭐냐? 바로 성장입니다. 성장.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그러잖아요. 자, 보통 나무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런데 봄, 여름, 가을에는 나무가 쭉 자라다가 추운 겨울이 되면 성장을 멈춘답니다. 그리고 다시 봄이 되면 또 성장하게 되고, 또 추운 겨울이 되면 성장이 멈춰요. 그리고 또 봄이 되면 자라나요. 그러면서 뭐가 생겨요? 나이테가 생기는 거예요. 1년, 2년, 3년 하면서 멈추는 동안에 나이테가 생겨가지고 나이테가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백향목은 겨울에도 멈추지 않고 그 추운 겨울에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간다는 겁니다. 멈추는 때가 없대, 백향목은. 그냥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자라나는 거야. 계속해서. 그래서 이 백향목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장이에요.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성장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씩 자라더라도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자라나는 것이 그게 최고예요. 매일매일 작지만 꾸준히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요, 요만큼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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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자라가요. 근데 어느 날 보면 이만큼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조금씩이라도 계속 성장해 감으로써 장성한 믿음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정정자 성도님도 이제 믿음의 초보 단계에 있을지라도 너무 심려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일에 충실하고 오늘의 삶에 성실하면 어느 날 보면 이만큼 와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백향목이 주는 세 번째 교훈이 뭐냐? 향기입니다. 향기. 야, 이 백향목에는요, 향기가 나요. 향기가. 그래서 백향목 같은 성도는 어떤 성도냐? 예수의 향기, 선한 향기를 발하는 자예요. 레바논의 백향목이 신전이나 왕국을 건축할 때 가장 많이 쓰여요. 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물론 나무가 단단하고도 좋기도 하지만 그 나무에 향기가 있어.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은은한 향기를 그 나무에서 풍긴단 말이에요. 고린도후서 2장 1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자, 그런데 이 백향목에 은은한 향기가 나잖아요. 그런데 백향목에 막 도끼로 막 팡팡팡팡팡 막 때리잖아요. 그러면 향기가 더 많이 나. 더 많이 나고 도끼에도 그 향이 묻어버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핍박을 받잖아요. 핍박을 받잖아. 그런데 예수 향기를 지닌 사람은 그런 환난과 핍박 가운데 더 큰 향기를 발해. 더 큰 향기를. 누군가 여러분들을 막 핍박하고 찍어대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느 순간에 그 찍는 사람에게도 예수 향기가 묻혀진다니까. 오히려 그들이 변화되고 그들이 꼬꾸라지고 그들이 예수 믿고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백향목은 향기가 있어요. 도끼에 찍혀도 더 강력한 향기를 내고 오히려 도끼에도 향기를 묻혀 여러분들이 그러한 향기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와 백향목과 같다 그랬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번성하며 성장해갑니다. 하지만 악인은 풀과 같다 그랬어요. 자라는 것 같지만 금방 시들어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풀은 한번 시들어버리잖아? 그걸로 끝이요. 저와 여러분들은 특별히 오늘의 말씀을 받는 정정자 성도님은 악인이 아닌 의인의 반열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잡풀과 같은 존재로 끝나버리는 불쌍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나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종려나무와 같이 번성하고 백향목같이 성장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와 교회 공동체에 유익한 존재로 유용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